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Nice. Nice. 오, 잘 줬다.
야, 아이고, 어, 야, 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이고.
까비.
많다.
와하, 잘 잡아줬다. 우와.
제끼고 때려. 때려. 때려줘. 때려. 아유. Nice. 뛰어라. Nice. 좋다. 오늘은 공간, 공간 패스는 최대한 지양하고.
오, nice. 야하! 어, 맞네.
Nice play!
어, 맞냐?
들어갔어? 아니. 와, nice 비! 와. 때려, 때려야지.
나?
래시포드 몇 번이야? 맨유?
맨유 팬 아니라 그래.
두 번 정도 되지 않을까?
맨유 팬 아니라 그래.
십 번, 십 번.
클루셉스키 몇 번이냐고.
래시포드가 십 번이야?
확실히 차이가 있나봐. 그, 그 타이어 그 거시기 그거랑
많이 차이 나지?
흙이랑 차이가 엄청나.
대신
와. 오.
Nice.
바로 때려야 돼, 바로. 그렇지! Nice! 네, 바로 때리면 딱 이거가 좋아.
야, 잘 쳤다 이거는.
그렇지. Nice. 좋아. 확실히 은철 잘해.
어, 잘하던데.
사이드 우리의 없는 스타일이잖아.
어. 어, 필요한데.
Nice 형제.
오! 그렇지. 오! Nice, nice, nice 해야 돼. Nice! 아! 공개.
라인업, 라인업. 아.
Nice!
아! 은철이 영입해야겠는데 저거.
어. 하자고.
어, 병준이 형!
아, 아깝다.
부장님 좀 더 컸으면.
이 당서, 당서, 당서 시스템 발휘, 발휘해야 돼. 당서.
나이스!
어, 왔다! 어, 뭐야?
당서, 당서. 응. 그 자기 만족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돼.
나이스! 벌써 오른발 아예.
노벤이네? 오! 오! 아!
스타일이 클래식이네. 돌파잖아 근데. 맨날 피고 이런 거 있잖아. 나이스!
나이스! 오, nice, nice! Nice, 장관님!
패스가 연결이 안 돼.
오! Nice! Nice, 정원이!
안 돼!
오씨 위험하다 위험하다.
안 돼!
오, 민호! 바로 걷어야 돼, 이게.
나이스. 거기 가! 몰고 가! 몰고 가!
보고!
잘못 눌렀어. 왜 그래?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야야야.
나이스! 뒤에서 갔어. 앞에는 올렸는데. 나이스, 은철!
보여줘, 봉기! 봉기 보여줘!
이게 완전 좋아지고 있어. 공기 끝까지! <laughs> 다시.
다 넘어져. 이 위치만 보고 있어, 저 봉기 지금.
사이드. 오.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이게 좋아.
<laughs> 제라드 나왔고요.
당신이요?
<laughs> 아이, 나는 나가볼라 그랬지. 좋다. 오, 이거 뭐야?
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밑에 있어?
슛이었네. 그러니까.
아, 그래? 그냥 서 있는 거 아니야, 저 자리에 계속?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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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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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다. 으라라. 아이고, 와, 오.
야, 여기 카메라에 공이 잘 안 보인다, 허해가지고.
어.
<laughs> 나중에 유튜브 봐도 잘 안 보이겠는데?
봐봐, 지금도 안
Nice cut! Nice, nice! 아, 미끄러. 미끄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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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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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하! 와! 업이래. <laughs> 어디까지 말하냐. 야하! 한 번 더! 나이스!
동건이요?
좋다, 좋다. 좋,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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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좀 길었나? 어이, 어이, 어이.
아, 나이스 킥! 반대 좀 봐, 반대! 아, 말 좀 해!
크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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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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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얘 눈반만 아니었어도.
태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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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줘.
눈밭 아니었으면 우리 더 먹혔다고.
왜?
현이 형 좀만 내려줘, 받아줘.
왜 팀에 믿음이 없어.
어. <laughs>
야!
아. 아, 그때 길 가다 본 사람이 우리 매형이야.
야. 아, 진짜?
<laughs>
같이 일하는 거야?
어.
아.
뉴스에 다 있어.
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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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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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안 돼! 비벼! 나이스! 쫓아가, 쫓아가, 둘이! 오, 안 돼! 우와!
와, 나이스!
<laughs> 야, 좋다, 좋다. 아이고, 일로 안 봤네. 어이구? 걷어, 걷어, 걷어. 나이스, 나이스 커버!
이 코치 때는 그래도 공격을 많이 했는데.
어,
로.
아이고?
아, 아.
<laughs> 오! 야, 볼 살았어, 볼 살았어. 와, 나이스 형민.
어. 그치?
나이스.
내가 반대 방향 있다고 알려줬잖아.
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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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추운데 먼저 가도 되냐? 사쿼터 안 보고.
사쿼터에 내 활약상 왜 안 봐?
없을 거니까.
아, 왜? 잘할 수 있잖아. 야! 오! <laughs> 뒤로 준 거 아니야? 발 아니고?
발로, 발로 줬어, 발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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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laughs> 와! 와! 아하.
어, 조심 조심.
투온.
술을 그렇게 마시게 되더라고.
<laughs>
그냥 탈수. 네가 힘들어.
와, 나 진짜.
뭐야?
또 나가면은 공 한번 차고 자빠지고 같이 다 교체하겠지 뭐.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넘어라, 넘어라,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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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근데 왜 이렇게 볼이 죽냐? 어?
어.
다들 스케이트 타, 씨.
어.
랑 승국이랑 니들인데 어. 승국이가 공인데 어. 승국이를 내리, 승국이를 내리고 어. 너랑 나랑 좀 앞으로 가자.
야하.
오케이.
야하, 뭐야?
예전 생각나네. 우리 눈 왔는데 눈 치워놓고서
뒤에 봐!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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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고서 눈 와서 못했다고 환불 받고.
조심, 조심. 똥쳤다.
<laughs>
바로! 나이스! 아이고.
Nice, nice!
Nice!
혀가, 혀가, 혀가. 공 받아주고. 그렇지.
Good! 오!
근데 우리 괜찮았어 아까.
빨리 줘라.
뭐 나 형이나 주고 내가 바로 영빈이 주고 영빈이 바로 나가고.
근데 약간 운동장이 안 미끄러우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데 <laughs> 오늘은 그게 안 돼.
야, 더미 플레이 좋았다. 더미 플레이 좋았다. 아!
공격 다이브야.
나이스.
오, 와.
와, 잘 쳤다, 잘 쳤다.
야, 무릎.
나이스 컷. 경범!
좋다. 갔다.
헤헤!
슛! 슛!
아!
못 가, 못 가, 못 가.
마지막에 너무 길었다.
못 가, 못 가. 못 가. 원치 않아.
앞에서 멈춰.
이거 왔다 했는데.
공이 안 와. <laughs>
내가 찬 그게 아니야. 힘이 안, 어?
갔다.
아니야.
미끌. 가자!
이거 따내야 돼.
아.
나이스.
나이스.
뭐, 정도야 되겠다. 나이스!
나이스!
갔다. 나이스 패스.
나이스 러시 여기 뭐야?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오, 괜찮아?
일어나.
됐어.
일어나. 쓰러지지 마. 일어나.
사십오.
사십오 어딨어?
일어나, 일어나.
<laughs>
일어나, 우리 형. 일어나.
예범이 형 사십오 도로 무릎 꿇었어, 어떡해.
일어나. 일어나. 아, 됐어, 됐어.
아, 나이스 요한.
됐어.
어, 잘한다.
가운데!
어, 좋다.
컷.
아, 근데 진짜 축구를 할 줄 알아. 엠엔티에 있어서 안 될 인재야.
어우.
<laughs>
나이스!
아, 아!
아!
아! 패스 트랙!
야, 오른발.
아!
때려!
아, 방금 은철이 오른발이었어? 웬일이래? 오른발로 때릴 줄 알고. <laughs>
뻥!
아이고.
아, 너무 약했다.
왜 이렇게 자꾸 소녀슛이야? <laughs>
이게 디딤발이 안 되니까 마음은 급한데 나는 좀만 연습하면 진짜 코너킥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왔어!
가자. 가자.
때려, 때려. 아, 정말 때려라. 때려! 어.
와!
아!
가자!
에이.
에트트리. 막힌다 해도 갈 수 있어.
안 돼, 안 돼.
어, 조졌다.
완대.
아, 우와.
나이스 민호.
나이스 수비!
미쳤어.